하,
울베 어디 보세요?
밀려오면 될 것 같은데?
저 박스네.
저요? 남는데 볼게요. 홀대요.
쓰다프.
이런 큰데.
개인이요. <laughs> 나 렉이 너무 심해.
던지시네.
삐끗 하나.
댓글 놓으실 거면 얘기하세요.
네.
삐끗 하나.
정말 라플?
하나 더. 정말 싸 빠진 거 필. 빠진 거 싸. 싸 필?
나이스.
나이스.
아! 바로 샀네. 짜바스타 필.
나이스.
왜 그래, 자꾸. 표정을 해도 있어.
아, 맞아. 폼, 폼,
어, 저기 들어갈까?
저 갔다 올까요?
폼 반갑.
<laughs>
가서 해방 놓고 와. 평기 일사칠팔.
나이스.
아, 렉이 왜 이렇게 심해? 초라하다.
던지시네.
아, 나,
달봉 나왔고,
짜증나니까
세라플.
너무 심해서 이거.
달방 나왔고.
대각 하나.
몰라플.
스나 다운. 반개 라플.
기역자 솔로, 기역자 솔로.
라플.
반개 한 대.
기역자.
아, 반개 둘이라고?
말이.
하나 칠십, 하나 피백. 반개 둘이었어.
홀 하나 있어요.
하나, 하나 바로 내려갔고, 하나 반개 대기.
홀 둘, 홀 둘, 홀 둘, 홀 둘. 아.
뭔 애들이야?
예. 먼저 가시게요? 어디 가시는 거예요?
못 봤어, 나.
안 맞, 절대 안 맞아.
슈딩이래.
근데, 아, 진짜 헤드.
머리 하나 다운에 쇼딘.
딱 깔짝깔짝.
진짜.
아, 맞아.
라스트 브리핑 안 되고.
하나 더 있어요. 얘 홀. 홀이었어.
머리 짤인데?
얘가 머리 까는데?
맞아버렸네.
머리 짤이에요.
아니, 머리 까내라고, 키노.
이건 좀 아이언맨처럼 생겼잖아. 이건 좀.
나이스.
아, 오늘 헤드 진짜 겁나 터지네?
달라고는 안 했는데.
미치셨어, 달라고.
아, 얘 자꾸 저러네.
아, 못 나가겠다.
기억자라.
겁나 깔짝깔짝대. 아, 롱포.
<laughs>
아, 나 얘랑 아다리 겁나 안 맞는다.
달바 하나. 반개들.
뜨겁, 나안돼. 네.
아니, 아, 왜 이래.
쇼다. 쇼다 둘, 쇼다 둘.
하나 더 있어.
이 층.
지금 패스 말라요.
아, 아다리가.
패스 있을 거야, 패스 있을 거야.
있어요.
아차! 앵글. 잡아, 잡아. 그거 잡고 앵글.
한 발 셌다.
Bomb has been planted.
짝방.
봤지?
왼벽. 아, 왼쪽, 왼쪽.
너 차안도 셌다, 계속.
왼벽이래.
괜찮다.
아, 숨었다, 숨었다.
아, 너도 총알 없어, 씨.
겁나 남자, 남자, 남자 나왔어.
맞네, 졌어.
나이스.
가서 그냥 해체해. 자, 자연스럽게 해체해.
깡해체.
뭐, 앵글 백창, 이거.
다인 것처럼.
레, 레드인 것 마냥.
<laughs>
일기
Mission failed. Red team win.
일기래. 일기래.
아, <clears throat>
맞아. 쪽방 갔다 올걸. 뭐였지? 청, 천 개?
갔다 와. 가서 욕, 욕 뒤지게 먹고 오겠지.
정면 그. 아.
일기.
관계 하나 필.
됐어.
필 다운.
대박.
아! 아니야, 가지마. 안 돼, 안 돼.
기역자의 홀, 기역자의 홀.
아니야, 가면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가면 안 돼.
기억자.
아니야.
아니야?
가면 안 된대.
쇼딩
저진포.
빨리 와. 들어와. 아, 아니! 왼벽 끝에.
홀 하나. 기역자, B, B, A, A둘, A둘, A둘.
기역자 둘, 기역자 둘. 하나 홀로, 하나 기역자로.
어디, 어디 갈 생각이 없어, 얘네. 왜
<clears throat> 혈자야.
이렇게 나오는 것만 먹으려고 하지? 나간 적도 없는데. 아, 나갔었구나.
계속 나갔잖아.
또 나오는 것만 먹고 있는 거 아니야?
혈자요.
조심해. 올 둘일 것 같아. 어, 썼다. 이 들어왔다. 이기. 앵글락 했다, 이거. 이기. 이기. 두 대. 어, 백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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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창!
이게 백창, 이게 백창. 백창 따.
뛰어.
이게 반피야. 한 대 더, 나이스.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또 쏘네, 조금.
아, 나 진짜 쟤 아스 따고, 따고 만다, 내가. 쇼스나.
<laughs>
앵글 어디야?
직법. 아니, 이쪽은 어디 갔어?
나이스. 몰라? 또 안 보여?
어, 안 보여.
아, 닭둘기 진짜 이제, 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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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욕 나온다.
오래도 깐다, 나 짱먹고.
발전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상 하나 따로 올라오는데?
이 할게?
응.
대표폭 몰라요.
안전하게 보자.
이 층 하나. 상거리폭. 이 층 질렀다.
지금 둘 지른다. 하나 지르고 하나 더. 앞장 필. 빠진 거 필. 빠진 거 필. 아싸 뚫기. 아, 저걸 못 잡았다고, 내가?
쟤 덕분이에요.
지금 개급 빠져요.
삼거리 피고, 삼거리 피고, 아.
홀이야?
네, 삼거리 피고.
언제 질렀냐?
이 층 하나 다운.
쟤 말고, 쟤 말고. 삼거리 피고. 다운, 다운, 걔 다운.
상거리 다운?
이제 몰라, 이제 몰라.
이거 A도 몰라요.
어, 일 번, 일 번, 일 번.
아, 일
일 중통도.
아, 나 중이.
아우, 중통.
<laughs> 겁나 불쌍해, 스나.
나 그럴 수 있어. 저 피일이어님. 저 창쇼 갈게요. 안 보여요.
중통이,
나이스.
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야, 스나라고. 근데 일 킬이라고.
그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
아, 둘기야. 넌 나랑 싸우자.
아, 꼴찌 존나 열받게 하네.
제가 둘기 잡아줄게요.
둘기 나랑 멸망전 간다.
닭돌기.
가, 갑니까 또? 잡으면 이긴다.
오, 닭돌기 잡았어.
내 차례지.
둘기 잡았어, 내가 둘기.
아니, 대학 피, 반피!
삑. 아, 우리군.
기역자에서 올라, 아니. 기역자 반피해. 타잖아.
정면은 큰. 정면 일단 큰. 아, 정면. 아, 거짓말이하네.
기억자.
정면 큰.
아, 미안해. 기억자 한 대.
가자, 뭐지?
예, 피오십! 나이스.
Mission clear.
나이스.
오, 닭돌기 잡고 밀 탔다.
Blue team win.
드디어 닭돌기 잡음.
<laughs> 둘기만 잡으면 돼.
다 잡으셨네. <laughs>
난 둘기만 잡으면 돼. 둘기만 없으면 될 것 같아.
둘기 제가 잡을게요, 그럼.
아, 제 맘에 안 들어요.
아, 제가 둘기 펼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니, 제 인포 친구한테도 이, 이 킬, 아, 일 킬 줬구나.
음,
그리고 닭둘기한테 삼 킬 주고.
인포 친구.
이런 콩.
잘못 봤나?
아, 야, 너 피스나.
개 아파.
미안해.
저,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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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란다, 잘란다.
아,
어, 나이스, 둘기 다운.
오. 나이스 개뽀에.
콩이
나이스.
<laughs>
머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실각사 앉아있어요.
다 잡아줘.
<laughs>
올라가지나? 올라가. 아, 바닥으로.
이게 한 대.
이기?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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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어, 이게 한 대.
아, 리퍼요. 나이스.
이기 안 맞고.
옆에, 옆로, 이기.
백창,
필.
아.
백창, 백창 피오십.
필, 다운. 뭔 폭이야?
백창 피오십.
앞창, 앞창, 상거리, 일기포, 일기포, 일기포.
뭐, 어딨어, 스나가.
야, 바닥.
일병이나, 아까, 중통 앞에, 중통 앞에.
일벽, 일벽스나.
일벽, 일벽, 일벽.
중통인,
그리고 앞창?
삼기, 삼기, 삼기.
중통인, 중통인. 아, 중통인 아니구나.
아.
삼기랑 앞창.
얘 피오십.
앞창이다.
아!
아,
까비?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 이 층이랑 싸우려고 하지 말까.
하하, 에이. 아. 네, 뭐라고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패줌? 아.
내게 더 좋은 총이다.
제가 그게 안 돼요, 패줌이.
개구리네.
샷다운!
나이스.
네?
둘, 죽이래.
둘이 제가 잡을게.
아, 둘기 안 돼. 둘기 빡세.
들기 빡시래.
이거 외기가 A 아니야?
머리 피해. 머리 피해.
쇼다리, 쇼다리 뭐야? 쇼다리 그래.
머리 포, 머리 포, 머리 포 조심. 둘기 다운.
니은자 필! 니은자 필.
둘기 다운.
나이스.
엠씨에스 전인가?
나이스.
야, 얘 왜 이 층에서 나와, 이제! 중통인!
<laughs>
아, 이런 애 어딨어!
Bomb has been planted.
나오면 헤드.
우리 둘 다 중통부.
나오면 헤드.
아, 뭐 이런 애 하나
나이스.
Mission clear.
있어. 아직까지 이 층이야.
Red team win.
<laughs> 에이, 다 먹었는데.
그치?
또 줘.
안 줘요, 씨.
아, 진짜 겁나 말리시네, 진짜.
내가 그거 키울게.
내가 말리잖아, 씨.
그거 내가 키울게. 너 아니다. <laughs> 말고 내가 대신 키워줄게. 아, 대학고.
야, 반격해.
머리.
어, 나이스, 둘기.
B 빠지고, B각으로.
아니, 하나 빠지고. 빵.
아, 달폭?
머리 폭발했다. 싸, 싸, 컨디.
아다리.
실각 예샷.
바닥 안 보임네.
싸, 컨사이.
바닥 안 보여요.
천사이.
앵글 하나.
싸, 컨사이.
앞창 하나 다운에 바닥 안 보임. 뒤치 조심, 삐리치.
창상.
뭐야, 쉔. 쉔 뭔데?
뭐야, 앞창 하나 더.
아니.
뭐야, 이 친구들이었어. 앞창 하나 더.
나 머리 볼게.
은근. 아니, 헤드?
잉, 앵글, 앵글.
아니네. 한 대. <laughs>
아니, 숏은 뭐야? 우리 일문 먹었던 거 아닌가?
저 중통인 했어요.
아.
야, 션노. 나 피해.
앞창 정확.
나 피해.
일문, 쓰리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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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리깡.
정확한.
에이씨, 저기 있네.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이, 겁나 아프네. 팔 킬, 십이, 팔 킬. 삼 라 동안 팔 킬. 이 킬, 삼 킬, 삼 킬.
일라만 따면 끝나네.
나 혼자 딸기새로 계속 해야지. 이 처음에 칼치기 하다가 빼던데?
둘기 바로 앞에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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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포, 달포, 달포!
야, 대학폭에. 아, 네가 끓는데 내가 왜 맞아, 씨.
아, 실각스 나네?
아. 클리어, 비클리어, 비클리어, 나 필. 아니, 아.
진짜?
참, 십팔, 십구가 간다,
누나, 기본, 기본 하자, 기본.
나 사람인가?
제자 사람.
Mission failed.
게이득.
Blue team win.
아.
봐봐, 대충 주고 뭐, 개줘. 내 총이 안 되네.
<laughs> 싫어.
이거, <clears throat> 일라 따야 될 것 같아요. 쇼도바 자꾸 나오거든요. 조심해요. 폭만 까면 폭만. 째고 있어봐요. 폭만 까고 도망가요. 닭돌기, 그 닭돌기.
같이 가.
달폭, 달폭!
어디야, 너 그거 왜?
저 바닥 가드릴게요.
싹 안 보인다, 정면 크.
슛 없어.
또 안 나오네.
저거 빠져.
자,
이기 폭대기, 삐 폭대기. 이기 폭 까드릴게요.
그, 그냥,
이기 폭 까? 이, 자, 대표다리, 대표다리.
앞창, 앞에, 노포, 전, 대패.
입구, 필, 다운.
쇼다래. 아, 쇼다래 하나.
어디 쪽?
왼쪽이었는데, 아까? 지금 모르고.
충동 왔다. 아니, 잘못 봤나? 잘못 봤다.
하나 있어요.
아!
아, 씨. 아, 하겠구나.
살려주고, 고주고.
아.
나이스.
앵글라카.
앵, 전난, 전난에, 전난이세, 전난에 스타, 아, 뭐야, 포, 오, 나이스.
일병 아닌가? 일병 아닌가?
나이스.
아이,
Mission clear. Red team win.
나 담배 좀 주고 와.
아니.
애기벌레.
지금아.
아, 사기스나.
그 와중에 한 발 놓치.
어, 갑자기 움직이잖아. 깜짝 놀랐어.
나 그럼 권총만 더, 권총만.
자자자.
소리 왜 이렇게 작아? 쏘는지도 모르겠네.
삐스나.
대아포, 대아포! 하나 더, 포, 공포.
아, 뭔 포기야.
쇼, 들어가.
어.
와, 어, 쇼 던지 나왔다. 잘 봐, 쇼 딸게요.
뭐, 기억자 폭은 누가 껐어, 그럼?
아, 땅. 쇼, 통, 오른쪽. 쇼다 하나 더, 쇼다 하나 더. 아직 못 돼 있고.
슛 한 대.
야, 이 사람!
쇼도런, 쇼도런 쪽, 쇼도런 쪽, 손넉디. 중통 갔다, 너 따라가, 중통 갔어.
아, 열받네.
중통 갔어, 따라가.
다운.
나이스, 오.
중통 다운?
음, 중통당아.
네, 중통 다운. 하나 몰라요. 또 중통 있을 수도 있어요. 다 몰라요. 아, 중통, 중통이.
하, 나 애들을 또.
일 문, 일 문인, 일 문인,
애들의?
이단씨.
삼십이.
Bomb has been planted.
정해져 있네. 서든, 서든. <clears throat>
네.
아유, 망이라 소리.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이, 이거 망하면 망할 때는 못하고.
아,
서든 망하진 않아, 절대. 망할 리가 없어. 망할 수가 없다.
썰투나 할까?
그것도 해도 안 맞는데 않아?
거의 스프 그래픽이던데. 일각형,
뭐, 나오는 게 대강 포기야.
아, 발방 먹혔다. 언제 먹혔어?
뭐야, 발랑 먹혔대? 어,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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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격자! 빼요, 빼요. 어, 대학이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laughs> 이건 아니지!
쇼스나 두 대, 쇼스나 두 대, 피 삼십.
슛 오른.
기억자, 기억자 클리어였어.
귀엽다, 우리.
저 보리노기 먹었거든요.
쇼스나. 아, 중통스나, 쇼스나.
아, 이거
어, 이거 뭐야, 우와! 뭐 쪼개지냐, 스나?
Red team win.
개 말린다.
왜 쉽게 설계 잘하고 있네. 바깥 중인데 왜?
와, 나 대각했는데, 겁나 막
말 안 한다.
어, 야.
폭만 날라오면 나머지 그냥 다 들어가던데?
차라리 따였어. 아.
나 겁나 무서운데?
달방클, 달방클. 아! 아!
똑같아.
저도.
비에이치 개클인데? 비에이치 조심? 지금은 안 보이는데.
아, 뒤치기래!
아, 내가 말했잖아. 뒤치기라 했잖아, 내가.
아.
말해준대, 왜 안 봐.
도토.
이거 싸운 거 조심, 이제.
피각의 전진 라이플. 피가 전진스나, 전진스나, 전진스나에 숏 하나.
이거 B 할게요, 저. 야, B 할게요.
하나는 브리핑 안 돼요.
달돌이 하셔도 돼요. B 할게요. 별사탕 하나 먹이고 올게요. 안 보여요. 그냥 설할게요.
네.
설하고, 일문, 포,
Bomb has been planted.
헤드 맞아라.
일 킬, 백창, 앞창.
백창. 중통스나.
아, 중통슨 아래. 아, 이거 삐꾸래.
중통스나래?
어, 미안해!
이게
내 샷발!
아, 그냥, 중통 잡고 백창 잡을걸.
아!
뭐,
<laughs>
<laughs> 나, 나, 내 쳐다보고 있어.
개하지. 저걸 또 해체한다고?
Bomb has been defused.
아니, 브리핑 셋 다 된 줄 알았어.
<laughs> 나 쳐다보고 있었네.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나 브리핑 셋 다 없는 줄 알고 봤는데, 뒤에서 쏘네, 누가.
나 쳐다보고 있었어. <laughs>
중통이랑 백창이랑 앞창이랑 하는 줄 알고, 그냥 거기만 보고 있었지.
까비, 까비. 아, 근데, 아, 백창이 왜, 아, 숨어서 쏘고 있어. 그냥 싸웠어야 했는데, 걔가. <clears throat> 슈토바 나는 거 대, 머리. 직구.
축구.
쇼도바 머리.
야, 뭐야! 몇 방, 몇 방, 몇 방!
샷다운.
다 죽었어?
아, 쇼도바, 쇼도바, 쇼도바.
오메, 기억자, 기억자!
아, 격자, 격자! 격자 살려주세요. 쇼도바, 쇼도바!
Mission clear. Red team win.
정신없어.
아, 망해라, 서든. 안 해.
그쵸, 망해야 해요.